Baby!
네.
오늘 영어 시험 보는 날이에요.
어, 근데 저 이거 조금만 더 보면 안 돼요?
어? 얼마나?
한, 한 오 분?
오 분?
예.
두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 함께 앉아 영어를 공부합니다. 단어 시험도 빼먹지 않는데요.
알았어.
저 이거 마지막 점검 한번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았어.
명주 씨도 아직 안 보지 않았어요?
어, 맞아. 그러면, 그럼 차라리 나랑 같이 하자. 저 오 분 한 더 봐, 오 분 정도 더 봐야 돼요.
그래요? 이거요?
응.
명조 씨도 오늘 해야 할 숙제를 아직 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기로 하는데요.
Call off the search now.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회화입니다.
두 개가 되게 외치는 것. Call off.
Call off.
취소하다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We have to break up.
We have to break up.
Break up.
Break.
I don't think we should break up.
깨어지다. Up.
Break up.
위쪽으로.
해리포터로 공부하면 훨씬 쉬운데.
완전히 조각내어서 위로 뿌리게 됩니다.
Good to see you, Wallaby.
See you, wannabe.
헤어지는, 헤어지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We can provide both. For retail, we offer one hundred milli, 뭐야?
밀리리터.
milliliter, 어, milliliter to five hundred milliliter bottles, and for B two B clients like 오, 상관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지금 저희 방앗간이지만 해썹을 준비하는 이유도 수출 준비랑 납품 준비를 하려고 하는 건데, 수출을 하려면 어쨌든 저희 제품을 제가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잘 영업을 해야 되니까 영어 공부는 지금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단어 다?
시험을 봐도 될 것 같은데, 음.
스무 개 다?
예. 스무 개 다.
그러면 이긴 사람 어떻게 뭐, 뭐 걸고 해야 재밌잖아요.
소원권 예약.
소원권? 갑자기?
예약.
<laughs> 소원권?
네.
오케이, 콜.
스펠링이랑 단어 그 뜻까지 다 쓰는 거예요.
네.
오케이.
어, 그럼요.
음.
자.
네. 어? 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이거 위에 객관식 열 개, 밑에 주관식 열 개.
어, 신기하네. 네. 주관식 열 개. <gasps> 좋습니다.
준비되셨어요? 컨닝하기 없기.
당연하죠.
소원권이 걸린 만큼 쉽게 질 수 없습니다. 막힘없이 답을 적은 명주 씨.
주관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소소한 단어 시험이어도 두 사람 모두 최선을 다합니다.
기억이 안 나세요?
아니거든요? 저 끝났어요.
다 했어요?
네.
알았어. 그럼 서로 바꿔서 채점해주기. 자.
이제 결과를 확인할 차례인데요.
동그라미 표시가 하나씩 늘어갑니다.
일 번 맞으셨고요. 액션.
다 맞으셨네요.
아직 저는 안 끝났거든요? Division.
승부가 결정되는 순간.
잘했어.
잘하셨어.
아주 훌륭한 승부였습니다.
싱겁게 됐군요. 소원권이 달려있어야 아주 이- 이거 좀 어려웠었어야 되는데
다음번에 오십 단어로 늘려서. 콜?
너무 한 번에 늘리시는 거 아닙니까?
그럼 삼십 단어.
예.
오케이, 콜.
그만하다.
영어 공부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랍니다. 미국 박람회를 다녀오고 제품의 품질만큼이나 소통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기 때문인데요.
That was 광어. That was 광어찜.
음, 내가 보니까 광어찜.
Yeah. 저희가 또 이제 수출을 준비하고 있다 보니까 저희 제품을 제가 직접 소개하고 싶은 마음도 크고, 뭐 어쨌든 바이어와 원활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영어는 계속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언제 뭐 미국이나 호주에다가 저희가 뭐 그런 지점을 낼 수도 있고 미래를 위한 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회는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는 걸,
You might be let down.
준비한 사람에게 온다는 걸 알기에 오늘도 노력을 이어갑니다.
내가 앞에 탈게.
다음 날, 다시 방앗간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들깨 손질이 한창인데요.
어, 저희 생들기름이라고 노란 그 맑은 저온압착 기름 있는데 그거를 짜려면은 세척을 하고 한 삼, 사 일 정도는 바짝 말리고 짜줘야 노란 색깔 맑은 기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 세척하려고 하는 과정입니다.
아, 이거예요?
네.
좋은 들깨로 신중히 골라 사왔습니다. 알갱이도 단단하고 향도 살아있는 부족함 없는 들깨지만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마음 한쪽이 쓰리다는데요.
원래 저희가 직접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올해 비가 진짜 많이 왔어요. 계속 왔어요. 그래서 원래 지금 원래 수확 시기인데 이번에 밭에 가보니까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도저히 지금 수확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이제 여기 지역에서 생산되는 들깨로 판매를 하고 이제 내년부터 또 다시 열심히 그렇게 해야 합니다.
방앗간 일만 해도 벅찬 하루. 그래서 왜 굳이 농사까지 하느냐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농사를 놓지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직접 농산물을 짓게 되다 보면은 이제 육안으로 봐도 이게 보여요. 올해 깨인지 작년 깨인지 대충 보이고, 확실히 이게 쩔었는지 안 쩔었는지 상품성도 보이고, 그래서 확실히 기름을 어쨌든 간에 이 제품을 완제품으로 만드는데 이 원물에 대한 이해도가 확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네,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들깨밭으로 향하는 길. 들깨 농사가 잘 안 된 뒤론 차마 보기가 어려워 한동안 그냥 뒀는데요. 그래도 계속 안 볼 순 없으니 오늘은 가봅니다.
아, 아까워 죽겠어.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음.
뭐 좀 덜 왔으면 괜찮을 텐데. 말랐네 또 얘는.
역시나 올해 수확은 어렵겠는데요. 원래라면 지금쯤 들깨가 알차게 올라 수확 준비로 바빴을 때입니다.
이게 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보시면은 거의 비었어요.
힘없이 부서지는 한 해의 수고. 속이 빈 들깨처럼 마음도 허전해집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밑에 돌이 진짜 많아요. 이거를 삼 년 내내 고르는데도 네, 돌이 엄청 많은 <laughs> 밭이라서.
와. 아, 그러게요. 지금 이거 개간을 하신 거예요?
네. 원래 여기만 진짜 풀이랑 나무 이런 거 잔뜩 있었는데 삼 년 내내 로타리 치면서 밭 갈면서 맨날 돌 주워서 버리고 하는데도 이게 아직도 이렇게 짜잘짜잘한 돌이랑 바위가 계속 나옵니다.
귀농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배워가며 일군 밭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손이 많이 갈 줄 몰랐다고 하는데요. 밭에서 보냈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갑니다. 처음에는 무턱대고 시작했지만 밭을 일구고 씨를 뿌리고 알갱이가 천천히 속을 채워가는 걸 지켜보면서 들깨 한 알 한 알의 소중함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들깨 농사가 의뢰 어르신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들깨 농사는 뭐 눈 감고도 짓는다. 가장 쉬운 농사라고 해서 좀 접근성이 쉽게 생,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너무 어려워요. 정말 쉬운 농사란 없는 것 같고요. 들깨가 쉽다고 하는 게 이 정도인데 다른 농산물은 어떻겠는가. 뭐 그런 것도 생각해봤고, 그래도 이왕 시작한 거 뭐 끝은 봐야 되지 않겠냐면 이렇게 매년 매년 하고는 있는데, 그래서 뭐 작황이 좋을 때는 또 뭐 많이 나와서 좋긴 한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작황이 안 좋으면 조금 속상하긴 하네요.
며칠 후 햇살 좋은 날. 평소라면 작업대 앞에 섰겠지만 오늘은 방앗간 일보다 먼저 챙겨야 할 게 있습니다. 밭에 갈 준비를 하는 건데요.
음.
오늘 들깨밭을 새로 손보려 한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네가 끌고 가.
내가? 알았어.
예?
오늘 가면 이제 로타리 치고 준비 작업도 또 하고 일부 심고 그리고 다 못 심으면은 일요일 날 가족들 다 나와서 같이 하는 걸로. 오늘, 오늘은 계획은 그렇게 잡자고. 무리하지 말고.
이제 한쪽 밀고 마늘이랑 양파 심으려고 해요.
잡초가 무성해진 밭. 과연 어떻게 되살아날까요? 차근차근 밭을 갈 채비를 합니다. 막상 밭을 뒤엎으려니 조금 아쉽기도 한데요.
아, 호박 아깝다.
어?
호박 아까워.
어쩔 수 없지.
호박 우리 하나도 못 먹지 않았나, 올해?
아니야. 어, 어제도 따다 놨는데, 여러 개.
먹었어?
오늘은 이장님이 손을 보태줄 거라고 합니다.
우와, 많이도 가져오셨네.
안녕하십니까?
시집 가서 못 보는 줄 알았어.
다 이뻐졌지?
아이고, 훨씬 이뻐졌어. 그래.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 이장님 매년 저희 밭 가는 거 작업 도와주셔가지고 저희 로타리 작업은 저희 이장님께서 전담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워낙 착해가지고. 딸보다도 더 <laughs> 정밀감이 느껴요. 너무 착하고 일 열심히 하고.
본격적으로 재정비에 나선 그녀. 들깨밭을 엎고 마늘과 양파를 심을 건데요.